가을 편지란 멋진 시로 등단한 조현자 시인을 소개하겠습니다. 가을 편지란 시는 하나은행 현판에 실리기도 했다고 합니다. 예, 해주시면 됩니다.
반갑습니다. 아, 너무 따뜻하고 행복하고 감동적인 시간입니다. 여기 또 합천에서 오신 우리 서아콩님, 저도 합천에서 여기 남해에 있는 촌남 장봉사, 장홍희 씨 봉사한테 어, 콩깍지가 끼어가지고 여기 남해 집 온 지 십 년이 돼가지고 지금은 오시다 가시다 이러고 있습니다. 말투가 처음에는 적응이 안 돼가지고 아, 이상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제가 어서 오시다 안녕히 가시다 그러고 있습니다. 이제 남해 사람이 좀 반 돼가는 것 같습니다. 처음에 어떤 시를 할까 하다가 사실은 제가 얼마 지난주에 케이비에스 일 사랑의 가족에 한 이십 몇 분 정도 방송 나왔거든요. 그 마지막 부분에 엔딩 씬에, 엔딩 장면에 나오는 그 시를 할까 하다가 우리 관장님께서 가을 편지 괜찮더라 <laughs> 해가지고 그 시를 낭송하겠습니다. 가을 편지. 맑디 맑은 가을 하늘에 떨리는 가슴으로 그대 이름을 적습니다. 한참 동안 한마디도 쓰지 못하고 멍하니 하늘만 바라보다가 끝끝내 아무 말도 쓰지 못하고 나직이 그대 이름만 부르다가 사랑한다는 말 대신에 빛깔 고운 단풍잎 하나 그대에게 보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보답을 안 되나요? <laughs> 맨 마지막에 받아가고 싶었는데.